안녕하세요.
일월교의 수장이 죽었대.
째째입니다. 오늘 영상은 동방불패 모바일 쿠폰 정보입니다.
에휴, 동방불패가 다른 사람의 손에 패할 줄 누가 알았겠나?
동방불패는 무협을 배경으로 한 오픈 월드 형식의 알피지 게임인데요.
듣기론 영호 대엽에게 죽었다는군.
이번에 이 주년을 맞이해서 쿠폰을 새로 발급했습니다.
어떻게 한 걸까?
이 주년이 되었는데도 전 동방불패 모바일은 처음인데 일단 이거 게임 좋은데요.
그러니까 말이야.
로딩 때 나오는 스토리 애니메이션이나 그래픽 그리고 색감 등 너무 괜찮습니다. 간만에 무협을 배경으로 한 게임이 제대로 나왔다는 생각인데요. 직업 선택도 각 문파별로 할 수 있습니다. 화사는 근딜러로 독고구검 태학삼청봉 자하비급을 무공으로 하고, 소림은 탱커 계열로 천수열애장 무상법인 역근경을 무공으로 합니다. 항사는 힐러로 만화영락, 광능지식, 금침도겁을 무공으로 하고, 무당은 내공방어 탱커로 직무칠절검 절약무극장 진원호체 무공을 사용합니다. 버퍼 디버퍼 계열로 일월은 흡성대법 칠연무연검 일월동이 무공을 사용하고 오선은 인독술 이용공 오선편법을 사용합니다. 형사는 오로검법 형상검결 칠연금진기를 사용하네요. 원거리 딜러 계열로 당무는 임기응변 언갑천군 기절구주를 사용하며 백도는 출합생원 부인검곤 삼남한상을 사용합니다. 각 문파별로 남녀 캐릭이나 소년 소녀 캐릭을 고를 수가 있는데 디자인도 좋고 컨셉도 좋습니다. 와, 이거 처음부터 마음에 딱 드는데요. 캐릭을 고른 후 간단한 커스텀도 가능한데 캐릭터 디자인 정말 잘 뽑은 듯합니다. 게임 진행 방식은 기존 알피지 게임들과 크게 다를 건 없는데요.
정말 없는 것 같네.
중간중간 나오는 스토리 애니메이션이나 주변 색감 그리고 분위기 등은 좋습니다.
그런데 왜 날 보고 도망가라고 한 거야? 설마 내 위장 신분이 드러난 건가?
무협지 좋아하는 분들은 해볼 만한 게임이네요. 게임 플레이 영상 한번 보시고 게임 진행하실 분들은 쿠폰 등록하고 즐겨마세요.
우리는 안면이 없는데 어째서 우리 형제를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라는 건가?
영종의 일을 자네에게 보고해야 하나?
영종사랑? 그런 일을 막무가내로 해도 되는 것이냐? 그래, 내 형제의 목숨을 갚아야 할 것이다. 첩자나 심고 무슨 큰일을 하... 비열하고 신뢰도 없는...
어? 아직도 살아있군? 응? 정말 건보가 없네.
어, 어, 누가 저...
멈춰. 나가봐. 조심하고 안전하게 다녀와.
또 쓸데없는 소리. 이번 하사는 벽사검보의 행방을 찾기 위해서다.
방금 실수로 구덩이에 빠졌다가 힘들게 기어 올라왔어요. 숨 좀 고르게 기다... 이런...
잘 보게. 기억할 수 있지? 내 검을 적중.
내가 진작에 이 무공을 익혔다는 사실을 사형이 알게 되면 어떻게...
뭐고 이거? 복주의 산길이 와리 험하노 이거.
방금 지나간 저 사람들 말투가 이상해요.
아, 조용! 누가 왔어? 이 뭔지 뭘 보노?
여기 계신 호걸분들은 청성파 분들이신가요? 사천에...
이번 일이 잘 처리될 거라고 보나?
쿠폰 정보입니다. 공식 쿠폰에 공개된 다른 쿠폰은 선착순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아무예. 전력으로 공격하면 그 내부 소식도 있으니 쓸데없는 소리 말고 따래.
그럼 쿠폰 등록하고 즐겜하세요.
아야! 누구야?
청성파의 조무래기까지 따라오다니. 부끄럽다, 부끄러워. 부끄럽다, 부끄러워. 아! <laughs> 늑대가 왔다. 어서 도망쳐라.
이런 곳에 왜 늑대가 있지? 고기? 이상한 놈이 일부러 늑대를 유인한 거군? 어?
유리사조!
이제 나한테도 장난을 치는구나. 어?
<laughs> 이거 놔요. 선현 선생은 그런 경지에 오르셨는데도 벽사검보를 원해요?
너와 상관없는 일이야.
치, 재미없어. 그만할래요. 다음에 봐요.
유리사조, 왜 놓아주는 거야?
어서 와라.
오랜만에 왔는데 다 여전하네. 정말 좋아.
응, 돌아왔구나. 영정의 사방에 있는 네 개의 대청은 각각 의사, 보급, 신문, 이술에 적합하지. 영정과 관련된 임무와 밀서를 보관하는 건 의사 대청에서 진행하고 있다. 천상술수나 진귀한 물건을 보관하는 곳은 이술 대청에서 맡고 있어. 너의 영희 승급 의식도
영위? 그게 뭔가요?
제일 앞까지 가서 빛과 그림자의 세계를 탐.